안녕하세요. 현명한 렌탈 생활 바르다렌탈입니다. 오늘은 에코백스 디봇 로봇 청소기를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온수 물걸레 세척 기능으로 무장한 차세대 올인원 디봇 로봇 청소기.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깨끗함으로 많은 분들이 꾸준히 렌탈 신청을 해주시는 제품인데요. 요즘 로봇 청소기 제품들은 정말 똑똑하고 다양한 기능들로 청결한 청소가 가능해 인기를 얻고 있어요. 주요 기능으로는 온수 물걸레 세척, 물걸레 오토 리프팅, 그리고 True Detect 쓰리디 삼 점 영이 있으며 더 자세한 내용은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 잠깐! 에코백스란, 에코백스는 아시아 시장 점유율 일 위, 글로벌 로봇 가전으로 성장한 회사로 전국의 서비스 센터 서른 개 지점이 있고 방문 출장 서비스를 제공하며 전국 지역 무료 배송에 안심무상보증을 이 년까지 지원한답니다. 이처럼 신뢰 있는 에코백스를 통해서 로봇 청소기 사용은 더욱 믿음이 가는 제품이에요. 이제 에코백스 디봇 T 이십 옴니의 특장점을 알아볼게요. 찌든 얼룩 및 냄새 제거에 탁월한 오십오 도의 온수 물걸레 세척은 분당 백육십 회 초고속 회전하고 육 엔의 강한 압력으로 바닥을 눌러가며 닦아줘서 사람이 청소하는 것과 유사한 청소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초음파 센서로 카페트를 정확하게 감지하면 자동으로 물걸레를 구 밀리미터 들어 올려주는 오토 리프팅 기능이 있어서 이젠 로봇 청소기로 카페트 오염 걱정 없이 손쉽게 청소하세요. 디봇 T 이십 옴니는 물걸레 패드가 모서리에 삼 밀리미터 거리까지 닿을 수 있어 육천 파스칼의 초강력한 흡입력과 dual side brush, 그리고 고무 브러쉬로 가장자리 사각지대까지 놓치지 않고 꼼꼼히 청소합니다. 올인원 옴니 스테이션은 온수 물걸레 세척과 자동 먼지통 비움, 그리고 사십 도 바람으로 꿉꿉함 없는 완벽한 건조까지 스스로 알아서 하며 모인 먼지는 먼지 봉투로 모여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는데 최대 삼 리터 용량으로 육십 일 동안 사용 가능하고 교체가 간편해 위생적이에요. 그리고 에코백스 앱을 통해 우리 집 환경에 맞춰서 네 가지의 청소 모드를 선택하여 구역별로 디테일 청소가 가능하며 True Detect 쓰리디 삼 점 영으로 장애물을 회피하고 어두운 환경에서도 다양한 센서를 통해서 더욱 빠르고 꼼꼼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오천이백 엠에이치로 넓은 구역도 끊김없이 청소하며 배터리 부족 시 스스로 스테이션에 복귀해 자동 충전 후 재청소를 진행합니다. 이제 클릭 한 번으로 손쉽게 나만의 청소를 설정하세요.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이며 사십팔 개월 약정 시 렌탈료는 월 오만 오천 원으로 제휴카드 할인을 받을 경우에는 월 삼만 원에 렌탈 가능합니다. 만약 에코백스 디봇 로봇 청소기 렌탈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꼼꼼한 비교들과 후회 없는 컨설팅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저희 바르다렌탈을 통해서 렌탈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